국민들도 대통령께서 국회를 존중하고 함께 하시는 이 모습이 몹시 든든하게 생각이 될 거라고 여겨집니다.
김치가 엄청 큽니다.
국민 대통합이 절실할 때라 오늘 식사는 비빔밥으로 준비했습니다.
갓김치 안 사는데 엄청 많이 먹어요. 음.
재료 고유의 맛과 향이 잘 살아있고 또 하나의 음식으로 잘 어우러지는 그 특성이 있어서 준비를 했고요.
아, 음.
재료는 경기, 강원, 충청, 영남, 호남, 제주 재료를 골고루 사용했습니다.
고추 참치에 견과류랑 멸치를 좀 넣어가지고 먹는 고단백.
서울은 없는데 서울은 장소가 서울이기 때문에
네.
물도 역시 마찬가지고, 그래서 고루 사용해서 오늘 이 상차림을 했는데 이 상차림처럼 새로운 대한민국이 도약하는 앞으로의 길도 이렇게 함께 하기를 기대합니다.
저만의 레시피입니다. 이래 먹으면 진짜 맛있거든요.
지역과 세대, 계층, 다양한 의견이 모두 다 대한민국입니다. 서로 조화를 이루고 화합하도록 이끄는
아, 진짜 맛있습니다.
통합력이 이 도약의 동력이 될 것이라 생각을 합니다. 지난 6개월 우리 국민들이 여러모로 큰 어려움과 고통을 겪었는데 이제 정말 새롭게 출발해야 되겠습니다.
확실히 견과류가 그 입에서 터지는 마블링이 있어요.
국회와 정부가 잘 협력하면서 민주주의를 바로 세우고 국민의 삶에 공기금을 진다는 자세로 난관을 헤쳐나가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고추합니다. 아, 잘 만들 진짜 잘 만든 것 같다. 와,
오늘 이 자리가 이것을 다짐하고 또 국민에게 약속하는 자리라 생각합니다.
벌써에서 고추 참치 비비면 고추 맛이 느낌이 달라요.
국회와의 협력이 새 정부의 성공적 국정 운영과 국민 통합의 힘이 되도록 국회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다음에 아, 이거 갓김치 하나 며칠에 먹노?
다시 한번 대통령님의 취임을 축하드립니다.
500g인데. 다음에는 저거, 아, 김치 크다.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종각김치 하나 사야겠다.
대통령님 한 말씀 하시죠.
또 종각김치에 또
네, 우리 의장님 이런 화합의 자리, 소통의 자리를 만들어 주신 점에 대해서 감사드립니다.
우리 또 시청자 여러분들 종각김치에 또 라면 아니겠습니까? 끓인 라면, 짜파구리, 예, 또 맛있고.
우리 국민들께서 매우 여러 가지로 어려움을 겪고 계십니다.
아,
정치가 국민들의 어려움을 해소하고 또 국민들을 하나로 모으는 그런 본연의 역할을 잘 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저부터 잘 해야 되겠죠. 우리 천하람 대표님도 우리 김용태 대표님도 제가 잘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자주 뵙기를 바라고, 소통과 대화 또 일면 모든 걸 혼자 다 100% 취할 수 없기 때문에 양보할 건 양보하고 타협해서 가급적이면.